유난히 어린 참가자들이 많이 지원한 이번 시즌. 여기 아버지와 함께 온 어린 참가자가 눈에 띕니다.
부탁드릴게요.
처음 와보는 오디션장 분위기에 사뭇 긴장이 되나 봅니다.
다음 출연자 모시겠습니다.
과연 다정한 아빠와 아들은 무사히 합격할 수 있을까요?
열한 살.
누가?
아버지는 반주자.
아, 나 깜짝 놀랐어.
아.
열한 살.
안녕하세요. 제 소개를 하모니카로 해볼게요. 저는 서울 신석초등학교 사 학년 방예담입니다.
지금 쳤던 노래가
강남스타일이랑요. 네.
<laughs> 네.
합쳤어요.
뭐하고?
마룬파이브의 Moves Like Jagger를 합쳤어요.
마룬파이브는 참 저하고, 저하고 별로 감정이 좋은 가수는 아닙니다. 싸이의 빌보드 차트를 맡고 있는 가수이기 때문에. 네. <laughs> 아, 근데 여기 어, 경력을 보니까 방귀대장 뿡뿡이하고 모래요정 바람돌이 등의 만화 주제곡을
어, 뿡뿡이!
저희 가족은 되게 음악적인 가족이에요. 저희 부모님께서는요, 어, 유명한 씨엠송 가수세요. 저희 아빠는요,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이 노래 나오는 그 씨엠송을 하셨고요. 저희 엄마는요, 영화 친구에 나오는 연극이 끝나고 난 뒤 그 노래를 불렀어요.
시간 좀 내주오 갈 데가 있어.
거기가 어디요?
에스비에스요.
여섯 살인가 일곱 살 때 클래식을 틀어놨는데 잠깐만요, 요거 한 번만 더 들을게요 하더니 피아노를 딱 하더니 그 음악을 찾아서 치더라고요.
제가 KPOPSTAR 시즌 투에 나오기 위해서 많은 노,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때마다 부모님도 응원해 주셨는데 부모님을 절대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요. 방예담은 잘할 수 있다! 화이팅!
좋은 무대 보여주세요. 네, 노래 들어볼게요.
Oh, oh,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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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got so many relations in this life, only one or two at last. You go through all the pain and strife, and you turn your back and gone so fast. Ooh yeah, and they're gone so fast. Yeah. Hold so long to the ones who really care, 'cause in the end they'll be the ones who care. When you get old, start losing your hair. Can you tell me who will still care? Can you tell me who will still care? Oh, oh, care. Um, ba, ba, da, ba, do, ba, do, ba, da, um, ba, ba, da, ba, do, ba, do, ba, da, ba, do, ba, ba, da, ba, do. Oh yeah, um, ba, ba, da, ba, do, ba, do, ba, da, ba, do, ba, ba, da, ba, do. Oh yeah, ooh, yeah, yeah.
필이 충만해.
Oh, yeah, yeah. 감사합니다.
그렇죠. 한